이것이 제가 하우스 안의 온도를 관리하는 최고 최저 온도계입니다. 오른쪽에는 최고 기온을 나타내고 왼쪽은 최저 기온을 나타냅니다. 가운데 노란 버튼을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 원리는 수은 온도계를 반을 접어 놓은 것이죠. 꺾어 놓은 것이죠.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파란 막대 아랫부분, 그것이 리셋 후에 최저 기온이 되겠고, 오른쪽에 보이는 파란 막대의 아랫부분, 그것이 리셋 후에 최고 기온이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리셋을 하게 되면 그 후에 24시간 동안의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매일 적어가면 온도 관리에 상당한 도움이 되죠. 리셋하는 방법은 가운데 빨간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에 올라가 있던, 다시 말해서 최고 기온을 나타냈던 막대는 내려오고, 왼쪽에 올라가 있던, 다시 말해서 최저 기온을 나타냈던 막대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수은과 붙게 되고, 왼쪽에 보시면 눈금이 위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낮아집니다. 영하 0도, 10도, 20도, 30도, 40도 그런 식으로. 오른쪽은 올라갈수록 온도가 높아집니다. 따라서 이제 가운데에 있는 수은이 온도가 올라가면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죠. 그랬다가 온도가 떨어지면 다시 왼쪽으로 올라가겠죠. 따라서 왼쪽으로 올라간 온도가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 파란 막대의 아래쪽을 보게 되면 최저 기온이 되겠고, 온도가 가장 올라갔을 때 오른쪽 위로 가장 많이 올라갔을 때 파란 막대가 정지하게 되고 파란 막대의 아랫부분을 읽게 되면 최고 기온이 됩니다. 그래서 온도 관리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이게 뭐 한 5,000원? 이 정도 하니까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일정 기간 동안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그 시점에서 그 양쪽 그 개폐기를 언제 열고 언제 닫고 하는 그런 일정한 틀이 형성이 되니까 그것에 따라서 온도 관리를 해주시면 저온 피해라든가 고온으로 인한 뜻하지 않은 피해에서 좀 벗어날 수 있습니다.